안녕하세요. 죽을 만큼 힘들 때, 진짜 힘이 들 때는 정말 아무것도 하기 싫다. 끝이 보이지 않는 어둠, 그 속을 걸어본 사람만이 안다. 이러다가 정말 죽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든다. 무척 힘들었던 직장 생활도 그랬고, 혼자 외롭게 지내던 시절에도 그랬다. 언제나 이 고통은 끝날 것 같지 않았다. 영원히 지속되어 나를 계속 힘들게 할 것만 같았다. 그래서 그 당시 상황에 매몰되던 생각이 더해져 더 힘들었던 것 같다. 석가모니는 인생은 고해라 했다. 우리의 삶은 고통의 바다라는 것이다. 우리는 모두 행복하려고 사는데 고통의 바다를 헤엄쳐가는 것이 인생이라니 왜 사는 걸까 허무함이 밀려들 때가 있다. 이에 대해 법륜 스님은 인생은 고해란 인간의 삶이 괴로움과 즐거움의 반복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는 의미라고 설명했다. 괴로움과 즐거움이 끝없이 반복되는 것, 그 자체가 고해라는 것이다. 사랑해서 결혼했는데, 그 결혼이 괴로움의 원인이 되고, 자식을 생겨서 너무 좋아했는데, 그 자식 때문에, 괴로운 것, 이렇듯 인생은 즐거우면, 괴로움이 따르고 괴로웠다가, 또 즐거워지는 고락의 연속이라는 것이다. 나를 모르면 후회한다. 그 사람이, 두 눈을 똑바로 뜨고도 못 보는 것이 하나 있는데, 자기 얼굴이다. 거울로 자기 얼굴을 본다고 생각하지만, 그건 실체가 아니라, 빛에 반사된 형체일 뿐이다. 자기 눈으로 자기의 실제 얼굴을 못 보듯, 우리는 우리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잘 알지 못한 채 평생을 살아가기도 한다. 자기가 진짜 원하는 것, 자기 인생에서 진짜 소중한 것, 자신이 느끼는 진짜 감정 등 자신의 진짜를 보지 못하고 그저 맹목적으로 열심히 사는 사람이 적지 않다. 자기를 모르는 채 내는 열심은 향방이 없는 무가치한 열심이 될수 있다. 돈을 벌려고 열심을 내는데 정작 자신이 원하는 것이 돈인지 돈으로 살수 있다고 생각하는 달은 무엇인지 정확히 분간하지 못한다면 그 열심은 결국 헛된 열심이다. 열심히 살았는데 죽음 앞에서 후회하는 것은 그 열심이 자신의 진짜와 관계가 없었기 때문이다. 그러니 우리는 즐거울 때든 괴로울 때든 잠시 멈추고 자기 마음을 들여다봐야 한다. 인생의 고해에서 진짜 나를 떠내려 보내지 않기 위해서다. 삶이 살 가치가 없다고 느끼는 것은 어렵고 복잡한 도전일 수 있다. 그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문제이며 맞는 솔루션은 없다. 지나고 나면 너무 짧다. 고난의 시간이 영원히 계속될 것 같아도 죽음 앞에서 돌아보면 찰나의 순간이다. 어떤 사람이 너무 미워도 죽음 앞에 서면 못해준 것만 생각난다. 지금 사는 게 너무 힘들다면, 지금 어떤 사람 때문에 너무 괴롭다면, 훗날 죽음의 순간을 상상해보라. 이 세상 모든 것과 결별해야 하는 죽음은 지금 겪는 고난을 사소한 것으로 보이게 한다. 영원히 지속되는 고락은 없다. 즐거움도, 괴로움도 지나간다. 그리고 지나간 후에는 그 순간이 짧게 느껴진다. 그러니 즐거울 땐 짧은 그 즐거움을 겸손함으로 즐기고 괴로울 땐 잠깐의 고난일 뿐임을 기억하자. 인생은 살 가치가 없다는 느낌을 극복하고 기억하며 어렵고 복잡한 여정이 될수 있지만 올바른 지원과 마음가짐이 있다면 희망과 목적의식을 되찾을 수 있다. 전문적인 도움을 구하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다가가고, 목적의식을 찾고, 신체 활동에 참여하고, 자기 관리와 자기 연민을 실천함으로써 더 밝고 만족스러운 미래를 향한 중요한 단계를 밟을 수 있을 것이다. 견뎌낸 고난이 크면 평안도 크다. 가장 인상 깊었던 구절은 세상을 살아온 것이 아니라 그저 세상을 견뎌왔다는 것이다. 어렵고, 모진 세파를 그저 견디며, 한생을 살아냈다는 것이다. 이런 분들은 죽음 앞에서 이제 쉴수 있다며 오히려 의연한 모습을 보인다고 한다. 고난이 클수록 평안한 이유는 죽음이 다가올 때 자신을 그토록 힘들게 만들었던 삶의 짐이 오히려 자신을 살게 하는 힘이었고 행복이었다는 사실을 깨닫기 때문이다. 우리는 잘 나갈 때 한없이 기고만장하고 못 나갈 때 한없이 쪼그라드는 경향이 있다. 하지만 즐거움이 괴로움의 씨앗이 되고 괴로움이 즐거움을 잉태한다. 삶의 무게가 오히려 삶의 행복이 되는 원리다. 그러니 잘 나갈 때, 두려워하고 못 나갈 때, 감사해야 한다. 교만에 넘어지지 않고, 낙담에 쓰러지지 않기 위해서다. 그것이 고락의 끝없는 윤회 속에서 진정한 천국을 누리는 길이다. 이렇게 삶의 무게를 잘 견뎌온 사람은 죽음이 다가올 때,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이 끝나고 안식으로 들어간다고 느낀다. 잘 산다는 것은, 결국 잘 견디는 것이다. 인생은 때때로 엄청나게 어려울 수 있으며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 압도되고 무력감을 느끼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니다. 개인적인 어려움이든 직장이나 학교의 어려운 상황이든 우리 모두에게 영향을 미치는 세계적인 위기이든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고 느낄 때가 있다. 힘든 시간을 이겨내는 첫 번째 단계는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슬프거나 화가 나거나 압도당하는 것은 괜찮습니다. 감정을 억누르거나 모든 것이 괜찮은 척 하지 마십시오. 자신의 감정과 함께 앉아 울거나 비명을 지르거나 감정을 해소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할수 있는 시간을 가지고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치유 과정에서 중요한 단계입니다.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면 일지에 기록하는 데 도움이 될수 있으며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기록하는 것은 치유가 될수 있으며 또한 상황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얻는데 도움이 될수 있고, 감사한 일이나 즐겨하는 일의 목록을 작성하는 것도 도움이 될수 있습니다. 이것은 부정적인 것에서 긍정적인 것으로 초점을 전환하는 데 도움이 될수 있으며, 운동은 어려운 상황을 헤쳐나가는 강력한 도구이기도 합니다. 타임스. 운동을 하면 엔돌핀이 분비되어 기분이 좋아지고 스트레스와 불안감이 줄어주며, 짧은 산책이나 가벼운 스트레칭만으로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운동은 자신의 몸과 삶을 더잘 통제하는 데 도움이 될수 있으며, 신뢰는 또한 엄청나게 도움이 될수 있습니다. 친구 가족 치료사 등 자신의 감정에 대해 이야기하면, 감정을 처리하고 새로운 관점을 얻는 데 도움이 될수 있으며, 다른 사람들도 비슷한 경험을 했고, 귀중한 조언과 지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마음 챙김은 또 다른 도구입니다. 힘든 시간을 이겨내는데 도움이 될수 있습니다. 마인플레스는 현재 순간에 집중하고 판단 없이 생각과 감정을 관찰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명상 심호흡 또는 단순히 주변 환경에 주의를 기울임으로써 마음 챙김을 수련할 수 있으며, 마음 챙김은 혼돈 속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른 사람에게 돌려주는 것도 힘든 시간을 이겨내는 강력한 방법. 관심 있는 대의를 위해 자원 봉사를 하면 변화를 만들고 있다는 느낌을 받고 목적 의식을 가질 수 있으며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은 또한 자신의 어려움에 대한 관점을 얻는데 도움이 될수 있으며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상기시켜야 한다. 힘든 시간을 이겨내려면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며 필요할 때 도움과 지원을 구하는 것은 괜찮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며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자기 관리를 실천하고 다른 사람에게 손을 내밀면 가장 힘든 시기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저 묵묵히 견디는 수밖에 없다. 다음 날에 태양이 뜰 거라고 믿는 사람들은 전혀 보이지 않는 신기로 같은 태양을 믿으며 버텨야 한다. 그러면서 머릿속으로만 아는 하지만 지나갈 거예요. 라는 말을 잊지 말아야 한다. 가슴에 와닿지 않아도 머리 한 켠에는 냉정하게 그 문장을 간직하자 우리가 결코 잊지 않도록 말이다. 당신은 중요하고 당신의 삶은 소중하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감사합니다.